제가 영화를 한번 봤더니 이렇게 어떤 그 학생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자살을 한다고 떨어졌는데 하필 지나가던 그 깡패 두목한테 부닥쳐 가지고 영혼이 바뀌었다, 이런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아마 보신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영화를 보면 그 학생은 공부는 잘하는데 싸움은 영 못하는 그 딸을 당하는 찌질이 학생이었는데 영혼이 바뀌고 나니까 이 친구가 그때부터 이 학교 내 일진들의 위계 질서를 뒤집어 엎고 이렇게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제가 그 영화를 보다가 그 싸움을 하나도 못했던 그 몸뚱이는 똑같은데 정신이 바뀌었다고 저렇게 갑자기 일진을 싹 이렇게 쓸어버릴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영화 설정이 가능할 것 같았어요. 우리가 어떤 그 목표를 대할 때 미리 겁을 내고 미리 어떤 그 가치나 설정을 해놓고 난 안 돼 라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뭘 할 수가 없고 시도도 못 하는데, 그까짓 것을 가지고 이렇게 막 열이 올라오면 내가 지금 뭐가 좀 모질라고 몸이 말을 안 들어도 꼭 하게 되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세상 일을 이렇게 접하고 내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누군지에 대한 확연한 인지가 약하거나 나의 역량에 대한 어떤 인지가 낮으면 목표를 못 잡을 뿐만 아니라 덤비지도 못하고 설사 일이 주어져도 추진도 못해가고 해가는 과정에서 덜덜덜 떨면서 계속 실수를 하고 결과도 없게 된다 하는 것이 이게 그 심리학에서 보면 딱 맞는 말이고요. 불교에서 봐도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깡패 두목이 비록 그 몸으로는 이 뚱뚱해서 돼지 같고 이렇게 뭔가 아무것도 못하는 그 친구의 몸에 들어갔지만 이때 저 친구의 주먹을 날려야 돼. 이때 쟤를 기선제압해야 돼. 이런 생각이 순간순간 들면서 서서히 그 모조리 장악을 해버리는 이런 것이 저는 가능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문제는 내가 나를 도대체 어떻게 여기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인식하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가 되겠다 하는 생각이 그 영화를 통해서 제가 든 거고요. 부처님께서 내가 누군지를 깨닫는 데서 부처님이 되셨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나를 깨닫는 법을 내놓은 것이 불법입니다. 그럼 원불교는 모든 걸 버리고 산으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자체를 은혜로 보고 이 세상 속에서 은을 놔두고 나를 밝혀서 걸음걸음이 복과 해를 만들려면 이 방법으로 나를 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원불교식 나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이 등상불로 앉아 계신 부처님이 아니라 길에 나와서 이 실제로 이 사사를 대하면서 일체 일을 이루어가는 데는 이 나라는 마음은 어떻게 될까? 이제 제 나름대로 이쪽 부분의 생각을 쭉 하다가 조금 정리가 일부 된 것이 지금 제가 여기 적어놓은 내용들입니다. 참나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원래 참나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지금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표현할 때 84,000가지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많은 나를 내가 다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저는 없고, 그래서 우리가 원불교 교도로서 내가 이 공부를 해서 마음 공부해서 견성을 하고 항마하고 출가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그걸 향해서 나아가야 되고, 그리고 내가 원불교 교도로서 이사병행하고 영육쌍진하고 그리고 불공 함께해서 교단을 함께 키우고 나도 함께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그 나는 적어도 우리가 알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참 나를 내가 잘 모르면 가짜 나를 다 드러내야 됩니다. 사람이 이렇게 뭘 보다가 안 보이면 야, 너 좀 비켜라 이렇게 하죠. 내가 발밑에다 뭘 둬두든지 아니면 내 앞에 막고 있는 거를 없애서 그걸 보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가 참 나를 알려고 하면 이때까지 내가 알고 있던 잘못된 나를 하나씩 치워야 돼요. 하나씩 이렇게. 그래서 진짜 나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때까지 잘못 알고 있던 그 나는 과연 버려버려도 되는지, 이것 내가 잘 모르고 있던 그 나지만 이것이 본래 나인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공부해서, 그래서 아, 이게 나로 가는 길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가셔야, 그래야 우리가 나를 제대로 알고, 우리가 나를 잘 알면 견성이라고 합니다. 이때까지 공부를 어떻게 했든지 얼마나 했든지 안 했든지 상관없습니다. 함께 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보시기로 하겠습니다.